SuperHEER M.2 PCIe 3.0 NVMe SSD는 노트북과 데스크탑용으로 설계된 내부 솔리드 스테이트 드라이브입니다. 최대 연속 읽기 속도 MEGABYTE PER SECOND, 최대 연속 쓰기 속도 MEGABYTE PER SECOND를 지원하며 PCIe 3.0 X4 인터페이스로 빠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합니다. TLC 3D 낸드 플래시와 SMI 컨트롤러를 탑재해 안정적인 성능을 자랑합니다. 다만 일부 용량에서는 속도 차이가 있어 256GB 모델은 2배속, 512GB는 3배속을 지원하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RGB 조명과 냉각 핀은 없으며 깔끔한 내부 장착형 디자인으로 다양한 기기에 호환됩니다. 가성비 좋은 SSD를 찾는 사용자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UGREEN 100W GaN 충전기는 최신 스마트 기기를 위한 고속 충전 솔루션입니다. USB-C 포트 2개와 USB-A 포트를 탑재해 맥북, 노트북, 태블릿, 아이폰 16, 15, 14 프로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됩니다. GaN 기술 적용으로 작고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100W 출력을 자랑하며 삼성 고속 충전, 화웨이 FCP, USB PD, 퀵 차지 3.0 등 다양한 고속 충전 프로토콜을 지원해 언제 어디서나 빠르고 안정적인 충전을 제공합니다. 스마트 자동 인식 기능으로 연결된 기기에 가장 적합한 전력을 공급하여 효율성과 안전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에 뛰어난 휴대성까지 갖춘 UGREEN 충전기는 일상과 출장 시 최고의 충전 경험을 선사합니다. FIFINE 1440p 풀 HD 웹캠은 선명한 화면과 넓은 시야각으로 화상통화 및 라이브 스트리밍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7에서 8만원대 고가 제품과 비교해도 뒤처지지 않는 화질과 성능을 자랑하며 자동 포커스 기능으로 보다 또렷한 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 마이크가 내장되어 있어 별도 장비 없이도 깨끗한 음성 전달이 가능하며 카메라 덮개가 함께 제공되어 해킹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USB 인터페이스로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고 삼각대 포함으로 다양한 환경에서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는 가성비 뛰어난 웹캠입니다.